하나님 말씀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 하나님 너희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권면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이렇게 나무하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나무하는 사람, 오직 말하면 우리는 구약의 안식일과 신약의 주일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주일 성수를 하지 않고 어, 나무하고 자기의 생업을 하는 사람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구약 성경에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될지 성경 말씀에 십, 십계명의 말씀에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지키지 않는 자는 어떻게 하라 합니까? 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말 그렇다고 이렇게 무슨 뭐 간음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살인을 한 것도 아닌데 이 사람을 죽이는 것이 가하냐 옳으냐 그들의 눈에서는 도대체 판단이 서지 않는 겁니다. 정말 그럴까? 어떻습니까? 어, 칼 들고 다니면서 성수지를 않은 사람 다 죽이러 다니면 구렁배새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 이해할 수 없는 우리가 생각하는 죄와 하나님이 생각하는 죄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범한 죄에 대해서 강약을 따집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래서 그 윤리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런다고요? 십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에 대한 윤리와 사람에 대한 윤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근데 사람에 대한 윤리는 우리는 굉장히 엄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간음죄를 짓는다든지 남의 물건을 도둑질한다든지 하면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의 죄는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건 대신계명, 하나님에 대한 윤리거든요. 근데 이것을 어기는 데에서는 무겁게 생각합니까? 가볍게 생각합니까? 가볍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계명을 어기는 데 대해서는 별로 죄책감을 가지지 않는 경우도 참 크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안식일 날 광야에 거류할 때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뭐 했다 합니까? 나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광야에서 나무가 소나무, 전나무, 잣나무, 형탕나무 같은 좋은 나무가 있습니까? 그냥 가시덤불 같은 그런 나무 있습니까? 가시덤불 같은 그런 나무 있는 겁니다. 그 나무 왜 하느냐? 밤에 추우니까 군불 떼려고, 그 다음에 만나 그거 내리면 만나 그거 구워 먹으려고, 그렇게 자기 생활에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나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 할 수 있는 겁니까? 못하는 겁니까? 그 정도야 뭐 우리 뭐 <laughs> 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 신앙이 어릴 때는 용서할 일이 신앙이 자라면 용납이 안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져요. 세 단계로 나누어지는데 그 세 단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루시는 게 달라요. 애굽에서 나와서 처음 겪는 광야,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지나서 첫 광야를 지납니다.
이때는 하나님이 용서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이때는 하나님이 그냥 똥을 싸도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내 새끼 합니다. 그런데 여기 시내산을 지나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네 단계겠네요. 시내산도 광야긴 하니까 일 년 넘게 이렇게 보내요. 여기서 말씀 훈련 받고 뭐 받고요? 말씀 훈련 받고 성령 체험하고 무슨 체험하고? 성령 체험하고 하나님의 군대로 조직도 갖추고 나라의 기틀을 갖추고 법을 정비하고, 자, 이렇게 시내산에서 일 년을 머무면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 다음 광야가 두 번째 광야입니다. 가데스 바네아까지 이 광야, 가데스 바네아까지 광야입니다. 여기서 훈련되어졌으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조금만 다루어지면 어디로 가면 됩니까? 가나안에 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가나안을 차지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범죄하면서 믿음을 내보이지 못하면서 그들은 그들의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래서 삼십팔 년에 세 번째 광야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광야, 여기 두 번째라고 하면 여기, 여기 세 번째가 되겠죠? 삼, 사. 이 네 단계의 이스라엘의 중요한 고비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안식일을 범하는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아직 어려서 그렇지, 따라서 아직 신앙이 어려서 그렇지, 신앙이 어려서 그렇지 하는 거예요.
아직
그런데 성령 체험하고 경험할 거 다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 받고 알 만큼 아는데 그때도 여기서 하는 버릇을 계속 가지면 징계가 오는 거예요. 징계가 오는데 말씀에 입각한 징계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식일 범하면 죽었네요. 주님은, 하나님은 이 안식일 범한 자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될까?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에서 끌고 왔는데 어떻게 처치할지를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거로 뭐였다고 합니까? 가두어 두었다.
모세도 아론도 설마 저도 이 본문 설교 준비하면서 아, 이 본문 어떻게 해야 되지? 참 난감한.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뭐할지니 죽일지니, 그것도 온 회중이 어디 밖에서? 진영 밖에서 돌로 말지니라 칠지니라. 그리고 온 회중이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뭐하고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온 회중이 돌로 치면서 잘 됐다, 오늘 분풀이 할 데 없는데 잘 됐다, 한 놈 걸렸다, 그냥 짱돌 맞아라, 야! 이렇게 던지겠습니까? 굉장히 두려워하면서 그걸 던졌습니다. 여기서 그럼 신약의 하나님은요? 신약의 하나님과 구약의 하나님 다릅니까? 신약의 하나님은 이런 거 있을 때 용서 잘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예. 신약의 하나님은 이런 일이 있을 때 사람에게 기회를 주고 용서하시고 자비로우신 것 같은데 구약의 하나님은 얄짤이 없는 거예요. 손톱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따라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의미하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의미하시고. 그런데 하나님이 공의가 구약에는 더 많이 나타나고 신약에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공의로, 공의하시고 의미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자비하시고 두 가지 성품. 하나님의 공의가 구약에 더 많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자비는 신약에 더 많이 나타납니다. 실제로 <clears throat> 중간에 뭐가 있길래요? 피 묻은 십자가의 사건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 말씀 좀 더 비틀어 봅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뭐할지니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이랬습니다. 자, 이 말씀 앞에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안식일을 범했다고 돌로 쳐 죽인 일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 그 사람도 어, 뭘 몰라가지고 그런 건데 용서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중보기도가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여라 이랬는데 중보기도 가능하면요. 또는 이 안식일을 범한 이 사람이요, 감옥 안에서 울고 불고 회개하고 난리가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을 사람이 살아납니다.
죽은 사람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보혈 안에 우리가 있지만 그 보혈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적용되려 할 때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망해가는 인생이 회개를 하든지, 망해가는 인생이 누군가 하나님 앞에 중보자가 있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그의 인생을 위해서, 그의 사업장을 위해서 중보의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그 공의와 자비하심 중에서 하나님의 자비로 흘러가는 거예요. 어쨌든 이 사람은요, 그 공의 앞에서 돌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청색 끈을 그 귀에 옷단 뒤에 술을 만들어서 끄대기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청색 끈을 거기에 더하라 그랬어요. 주렁주렁 늘어지겠죠. 근데 그것이 여호와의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 우리가 범죄하는 것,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나타나는 것은 우리가 방종할 때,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뭐의 욕심을 따라?
눈의 욕심
눈의 욕심을 따라서 넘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죄를 가져다 줄 때 그냥 우리에게 공격하지 않아요. 아, 그냥 공격할 수도 있겠네. 근데 그냥 공격해도 반드시 이 원리를 따라서 합니다. 감각기관을 이용해요. 무슨 기관이요?
감각
감각기관. 눈, 코, 입, 귀. 감각기관을 이용합니다. 감각기관을 이용해서 우리의, 그 다음요, 감각기관을 통해서 외부를 인식하잖아요. 인식하면 그 다음 우리의 생각에다가 뭔가 턱 떠오르게 합니다.
예. 어제 수요일 날 시간이 너무 길어서 가룟 유다 얘기를 안 했지만 가룟 유다의 마음속 요한복음에는요, 사단이 예수를 팔려는 뭘 넣었더라? 생각을 넣었더라. 그 가룟 유다가 그 생각을 자기 생각으로 알았겠어요? 마귀가 준 생각이라고 생각했겠어요? 내 생각이에요. 우리는 감각기관을 통해서 세상의 정보를 가져와요. 외부의 정보를 우리 안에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 오감을 통해서 가져온 정보를 가지고서 우리의 생각 안에서 판단하는 겁니다. 뭐가 좋을까? 어떻게 하면 될까? 판단합니다. 그리고 판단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짝이 안 맞으면 버려야 됩니까? 취해야 됩니까? 버려야 되는데 마귀가 자꾸 영이 역사하면 우리의 옛사람, 죄성의 사람을 통해서 계속 역사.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 가는데 그 다음은 마음으로 가요. 뭐로 간다고요? 마음으로 가요. 마음에서 어디로 갑니까? 의지로 갑니다. 의지로 가면 여기까지 가면 죄가 내 안에 있는 겁니다. 생각과 상상력 안에서 죄 짓는 사람은 그의 머리 안에, 생각의 영역 안에 마귀가 집을 짓고 앉아있어요. 그 다음에 마음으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게 되면 이게 마음자리 안으로 죄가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이 힘이 없고 약하고 그러면 죄를 자꾸 어디서 짓느냐? 생각과 마음에서 지어요. 생각과 마음에 죄 짓는 사람은 자꾸 안으로 죄를 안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미움, 시기, 마음에서 온갖 죄를 짓는데 밖으로는 스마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요, 심장이, 심장이나 유방이나 가슴 쪽에 이런 쪽에 암 걸리고 고통을 겪고 그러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거든. 근데 이 마음에서 무너져서 의지, 죄가 밖으로 툭 튀어나가면, 툭 튀어나가면 그때부터는 죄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가해를 한다든지 훔친다든지 음란해진다든지 그렇게 행동으로 죄를 짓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러면 이제부터 제 사회적인 문제가 되어지는 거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뭐라고 합니까? 마음. 마음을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눈에 무엇을 따라? 욕심. 눈, 눈이 아니고 눈이네요. 눈의 욕심을 따라 할 때 이 감각기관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주님 대표적으로 눈을 말하는데 눈은 주로 뭐와 관련이냐? 음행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눈이 가지고 있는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는 그것을 통해서 남자들은 주로 눈을 통해서 음란으로 가요. 여자분들은요, 귀입니다. 여자분들의 감각기관은 귀예요. 그래서 귀에 듣는 말을 통해서 음란으로 가요. 그래서 이 감각기관을 통해서 세상의 정보를 인식하는데 그 정보 중에서 죄도 있다 없다. 그 정보 중에서 나의 욕심, 나의 정욕과 딱 부딪힐 때 그 감각기관은 죄의 통로로 사용되어져요. 그렇게 될 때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온 것이 그 다음 어디로 간다? 생각으로 가고, 생각에서 어디로? 마음으로 가고, 마음에서 의지로 가고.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성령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마음 지키는 것부터 해야 돼요. 뭐 지키는 것부터? 성경은 말합니다. 성을 빼앗는 자보다 자신의 무엇을 지키는 자가 낫다. 마음을 지키는 자가 낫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더 깊이 영적인 삶을 사람들은 생각을 지켜야 합니다. 뭘 지켜야 된다? 생각. 어? 자신의 생각을 지켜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내 생각이 다 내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성령에 충만하면 이게 분별이 되겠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면 우리의 머리에는 영적으로 말하면 구원의 투구가 씌어져 있어요. 구원의 투구가 씌어져 있으니까 사단의 화전이 이렇게 팍 날아올 때 구원의 투구에서 튕겨나간다, 안 튕겨나간다? 튕겨나가 버려요. <laughs> 그래서 구원의 투구가 씌어져 있으니까 생각이 팍 드는데, 아, 이게 내 생각 아니야. 분별이 돼서 튕겨나가 버립니다. 속사람이 강할 때 근데 늘 성령 충만하지 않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옳으면 뭘 따라가야 됩니까? 말씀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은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뭘 따르지 않고 악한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악한 생각을 따라가면 죄인의 뭘 걷고 길 걷고 개인의 죄인의 길을 한 번 걷고 두 번 걷고 자꾸만 걷다 보니까 질나버립니다. 질나니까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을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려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인내하시다가 안 되면 이제 그다음 심판이 오는 거예요. 의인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그 꾀를 따르지 않으려고 하니까 그의 생각 안에다가 자꾸 뭘 넣고 말씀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먹는도다, 묵상하는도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 것보다 한두 구절의 말씀을 이렇게 자꾸 두 번, 세 번 읊조리다, 묵상하다는 말이 구약성경 원래 원문은 읊조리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고 속으로 작은 소리로 소곤소곤 소곤소곤 말해보고 자꾸만 읊조리면 그게 내 생각을 지키는 거예요. 그게 내 영혼의 구원의 투구를 쓰는 겁니다. 거기에서 무너지면 생각에서 마음으로, 마음에서 의지로, 의지가 무너지면 그 다음은 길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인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을 지켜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영혼을 지키고 하나님 따라 살아가면요, 애굽에서 나와서 첫 광야 지나서 시내산 지나서 예? 가데스 바네아에서 툭 그의 가나안에 쑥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말씀 앞에 다루어진 사람들이 그렇게 인생의 광야를 급속도로 통과해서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영광의 역사인 겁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믿음 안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인 거예요. 성경은 또 말합니다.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서 너희는 뭐하여진다? 거룩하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느니라. 나는 너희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할렐루야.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심이 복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심이 우리에게 징계가 되는 사람이 꽤 많이 있습니다. 왜요? 어릴 때 하는 신앙이 어릴 때 하는 일을 애굽에서 하는 버릇을 여기 와서까지 계속 해가니까. 그럴 때 하나님은 신실히 징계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신실히 징계해야 돼요. 신실히 징계하시는데 더러는 내일 나눌 얘기는 심판에 가는 거예요. 더러는 고라의 당처럼 너무너무 안 되겠다 해서 지옥에 떨어뜨려 버린다. 이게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몇 가지 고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공의로우시고 그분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세상 역사를 우리가 멀리서 보면 하나님이 해나가시게 보입니다. 짧게 한 개인의 인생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의 인생을 인생 우여곡절 지나가는 것 같은데 결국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 개인의 인생도 민족의 인생도 세계 역사도 하나님 역사 속에서 운행하시는 것은 틀림이 없어요. 왜? 그분의 공의로우심으로. 그래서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다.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그 섭리거든요. 하나님의 섭리에 나를 맞춰가야 돼. 하나님이 내한테 맞춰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맞춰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맞춰야 돼요. 내가 하나님한테 맞추면요, 이스라엘 백성은 세상 모든 민족 중에 뛰어난 민족이 돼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온 세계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들어가는 은총의 역사가 이루어질 겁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 하나님은 약속을 가지고 이끌어내었습니다. 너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조상에게 약속한 그 땅을 줄 것이다. 세상 모든 민족 중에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세상 모든 민족이 너와 네 자손을 위하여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 약속의 말씀이 축복이지만은 그 축복의 동산에 이를 때까지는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데 대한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 붙들고 살아가지 않는 훈련 안 받았는데 거기 광야에 그 가나안에 들어가면요, 그 땅을 엉망진창 와장창진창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서 오늘 이거 지킵시다. 생각, 마음.
네, 가슴을 치며 생각을 지키자. 내 생각 지키자. 마음을 지키자. 여러분, 분별해야 됩니다. 내 생각이 다 내 생각이 아니시더. 할렐루야. 옆 사람이 축복합시다. 당신 생각이 다 당신 생각이 아닙니다. 그 누가 준 생각입니까? 어떤 생각은? 어떤 건 하나님이 준 거예요. 어떤 것은 마귀가 준 겁니다. 그 속에서 내가 뭐 해야 되느냐? 선택해야 돼요. 그 선택이 우리를 축복으로 이끌기도 하고 사망 권세로 역사하기도 합니다. 생명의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그 뜻이 행하여지게 하시고 아버지의 그 은총 속에 온전히 세워지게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가정가정 주의 평강이 깃드는 은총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에게 속한 사람이 믿음이 부족하고 아버지 앞에 말씀을 잘 알지 못해서 아버지 앞에 죄된 것들을 행해가는 심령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저희는 중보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는 아버지 앞에 간구하며 믿음으로 그들을 세워가는 은혜가 있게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